서울에서 차로 약 40분 거리, 391번 국도를 따라 쭉 가다 보면 차 안에서 벚꽃을 감상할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와 숨겨진 산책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걷고 싶은, 쉬어가고 싶은, 또 만나고 싶은 그곳 도그데이즈로 떠나봅니다.
여기서는 그래도 간격이 그래도 좀 약간 띄엄띄엄 있어. 그래도 열리면 예뻐.
음.
내리막길에서 내려오는 순간 벚꽃 동굴이 딱 나오는 거지.
음.
그러면서 이제 마음이 힐링이 탁 되는 거예요. 순간적으로.
아.
이 강에서 여기서 딱 트는 순간 여기서부터 이제 벚꽃이 시작이 되는 건데, 아, 좀 아쉬운 게 하나 있네요.
음.
지금 여기서부터 벚꽃 동굴이거든 원래. 근데 옆에를 터널을 만든다고 도로를 만든다고 다 없애버렸네.
아, 공사를 해버렸구나.
여기가 지금 벚꽃 동굴로 하얀 걸로 다 뚫고 지나가는 거야.
음.
야, 근데 아까 너무 아쉽다 그거. 근데 여기 말고도 더 들어가다 보면은 있어요 또.
400m 앞 한강로 1636번길 방향 우회전입니다.
청평면 북한강로 1636번길 30-77. 누구나 쉽게 닿을 수 있지만 아직은 아는 사람이 드문 도그데이즈 산책로입니다.
지금 코로나라 그래가지고 어디 공원이나 이런 데 못 가니까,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서울 근교에 이렇게 강아지 데리고 한적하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. 사실 되게 많은데 모르잖아. 저는 뭐 여기 지금 한 15년 이미 살았으니까 너무 잘 아니까 이건 이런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생각을 하지만 일반 분들은 너무 모르는 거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도 이제 파릇파릇하게 바뀌고, 그리고 산책로도 이제 파릇파릇하게 이제 바뀌면은 진짜 이마만큼 개 데리고 산책할 수 있는 공간은 진짜 없을 거예요. 어딜 가나.
우와, 조용한 동네 한가운데서 이런 공원을 만나다니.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한 때에 강아지를 데리고 조용하게 산책할 수 있는 한적한 공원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덕분에 답답한 마음이 한결 나아질 수 있겠네요. 따뜻한 햇빛과 파릇파릇 돋아나는 잔디 모두 그림책 속 풍경처럼 보일 것 같아요.
잠시 땀을 식히고 길을 나섰습니다. 조선시대부터 사기를 굽던 옛 가마터, 가평 사매리 도요지. 옛 사람들의 이야기가 서린 오래된 마을에서 새로운 추억이 쌓여갑니다. 동네 정겨운 개울가, 그리고 강아지와 걷기 좋은 산책길이 있습니다.
여기가 무아래 리조트 그쪽 그 자전거 도로 스타트 시점부터 해가지고 이 강변 따라서 한 2.5km? 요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 굉장히 좀 자연 친화적이고 좋아서 강아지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곳이죠.
그림처럼 흐르는 북한강과 함께 도그데이즈 주변 산책도 이제 막바지로 접어듭니다. 산책로 바로 옆 북한강 위에는 귀여운 오리 가족도 있습니다. 선물과도 같은 북한강 풍경 안에서의 수상스키도 괜찮겠죠? 주변 전체가 잘 꾸며진 정원 같은 도그데이즈. 소박한 마을길과 북한강을 보며 걷는 산책길이 즐거움을 더해주는 곳인데요. 코로나 때문에 답답한 마음을 잠시라도 달래고 싶다면 차 안에서 벚꽃을 감상하고 인적이 드문 산책길에서 강아지와 함께 산책할 수 있는 도그데이즈로 떠나보길. 시간에 쫓기지도 않고 코로나도 잠시 잊고 오랜만에 편안한 여행을 즐겼습니다. 산책하다 보면 이렇게 친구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강아지와 함께 걷는다는 것은 내가 걷는 방향으로 가기보다는 아이가 냄새 맡으며 가고 싶어하는 방향으로 함께 걷는 것이죠. 도그데이즈의 가벼운 줄은 줄을 살짝 당기기만 해도 아이가 금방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에 아이와 내가 좀 더 깊이 그리고 좀 더 빠르게 교감하기 좋습니다. 가벼운 줄은 한 듯 안 한 듯 아이도 편안하게 느끼며 산책할 수 있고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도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아이가 가고 싶어하는 방향으로 함께 걸어볼까요?